그래서 치니까
그래서 아이고 신안하면은 신안 무안하면은 병하고 무안 이
예전에 오신 지는 오래 되셨겠네요.
그전에가 79년
낙지는 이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다 낙지 아니까 그런데 지금
아, 일찍 올라오셨구나.
뭐 굉장히 오래됐으면
6, 7, 8이 병어하고 민어철이에요.
전라도에서는 그래요.
응, 전라도는 그 철이요.
근데 음. 네 맞습니다. 근데 9월 달에는 거기 그 군산에서 격곡 그쪽이 또 민어철입니다.
응, 응, 아, 네, 올라와.
그러니까 민어가 올라와요. 올라와가지고
임자 응, 민자도에서 올라와서 농어도 굴잖아. 농어도 6, 7, 8월 달에 농어철이거든.
길목이야.
농어가
이제 문서는 안 그러고.
지금 어 지금 이 동생 고향이나 동생 저기 없는 사람들은 전부 괜찮아.
아니, 원래.
그리고
아까 우리 여기가 상황
사업
무한 우리가 원래 영산강이잖아. 하구 쪽을 막아본 거 아니야.
응, 응, 영상
이게 이제, 이제 논대하고 논, 논.
그래. 그것도 무항에도 들어갔어.
그래갖고 무한이 무한 영암 신안
응.
사업은 뭐 일로나 몽타 그쪽이에요. 고향이?
그렇지 영산.